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현대 포터2 초장축 슈퍼캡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8년식 56,000 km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이렇게 차량 외관 상태 같이 한번 살펴보셨고요. 이제 저랑 같이 꼼꼼히 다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본네트부터 여기 범퍼 라인 쭉 내려오게 되시면은 지금 차량을 이게 화물차다 보니까 옥상에 올려놔서 조금 지저분한데 이 차량 어디 뭐 흠잡을 데 전혀 없는 그런 차량이고, 이렇게 육안상으로 봤을 때 조금 더럽기는 하나 뭐 장기스라든지 어디 찍힘 그런데 전혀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어디 깨지거나 백화 현상, 스크래치 전혀 없는 그런 차량이고, 밑에 아래쪽 안개등 역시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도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뒤에 적재함 라인 쭉 따라오게 되면은 앞쪽에 어디 문콕이나 찍힘, 단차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호로가 씌워져 있는 차량이에요. 근데 이거를 원하시는 분은 이대로 사용하셔도 되시지만 이게 만약에 필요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탈착까지 해드리니까 네, 그 부분은 저희한테 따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90% 정도 남아있는 거의 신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휠 캡 씌워져 있는 차량이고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지만은 아주 사이드 쪽에 아주 미세한 흠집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이렇게 영상에서도 보시다시피 그렇게 많이 남아있진 않아요. 그래갖고 타시다가 조만간 타이어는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뒤쪽도 휠 캡 이렇게 정상적으로 끼워져 있고 여기 사이드 쪽에만 아주 미세한 흠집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쪽 적재함 안쪽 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도 적재함 보강을 다 해놓은 차량이고, 여기 안쪽이나 여기 밑에 하부 쪽에 어디 녹슬었다거나 뭐 흠집, 깨짐 그런데 전혀 없는 차량이고, 그냥 정말 깔끔하게 전 차주분이 사용하셨던 차량이라서 그냥 그대로 가져가셔서 사용해도 무방할 정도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 차량 역시 이쪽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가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역시 어디 녹슬거나 그런데 전혀 없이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쪽 조수석 도어 쪽에도 어디 찍힘이나 단차 현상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은 차량이고, 그리고 뒤쪽 타이어가 제가 아까 얼마 안 남았다고 말씀드렸지만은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교환하는데 약 3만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갖고 만약에 교환을 하실 분들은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싼 곳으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들어왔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폴딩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소리 굉장히 양호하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키로수 56,700km 운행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 기름도 조금 들어가 있으니까 뭐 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내려가실 때 그냥 그대로 <laughs> 타고 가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일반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블랙박스 2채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운전석 쪽 창문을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하이패스 기계까지 다 달려있는 차량이라서 고객님께서 이제 가져가셔갖고 따로 뭐 작업하실 건 전혀 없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보게 되시면은 일단 이쪽에 공조 시스템 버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사이드 미러 열선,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보게 되시면은 이제 라디오라든지 이제 미디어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밑에 조그만한 수납 공간 이렇게 있는 차량이고, 이쪽 보시면은 TCS off 기능, 그리고 USB 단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은 수동 6단 미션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기어 변속을 해보면은 네, 영상에서도 보시다시피 어디 걸리거나 하는 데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기어 변속이 잘 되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후진 놓으실 때에는 여기 있는 버튼을 당기신 다음에 이렇게 좌측 위로 당기게 되시면은 소리와 함께 후진 기어가 들어가는 모습이고, 자, 그리고 이 차량도 슈퍼캡 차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갖고 이쪽 뒤쪽에 보시면은 운전석 뒤편에 이렇게 약 한 30cm 정도의 공간이 있어요. 그래갖고 실내에서도 이렇게 짐 같은 거를 수납해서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상태까지 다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마지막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나와서 지금 엔진룸 같이 살펴보고 계신데, 엔진 소리 굉장히 양호한 차량이고, 전반적으로 일단 연식도 좋고 키로수가 짧은 차량이다 보니까 관리 상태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가 없는 올 양호 차량이기 때문에 누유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전반적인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현대 포터2 차량 같이 살펴보셨고요. 요새 포터를 문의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포터 문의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지금 연말, 연초, 이제 연말에 금액을 다 내려놓고 이제 연초까지 계속 이어져서 금액을 많이 다운 시켜놓은 상태예요. 그래갖고 뭐 포터나 봉고 같은 차량 찾으시는 분한테는 굉장히 지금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사무실에서도 이렇게 포터랑 봉고를 전문적으로 가지고 오시는 매입 부장님이 계세요. 그래갖고 저희가 다른 업체보다는 무조건 저렴하게 드릴 수 있으니까 포터, 봉고 문의 있으신 분들은 많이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자세한 스펙은 여기 앞쪽에 이렇게 자막으로 나갈 테니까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 구매 문의 또는 다른 차량 구매 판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이쪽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